가브리엘, 여러 가지 소식이 있는데 뭘 먼저 들려줄까?
네가 드디어 소멸한다는 소식으로 부탁하지.
그런 기쁜 소식이 있으면 너한테까지 안 왔단다.
할 말 있으면 빨리 하고 꺼져.
나가고 싶니?
하! 나가고 싶냐고? 시간의 흐름도 알 수 없는 어둠 속에서 너의 목소리에만 기대어 천년을 헤아리며 빛 한 번 못 보고 갇혀 있었는데 내가 설마 나가고 싶을 리가? 안 그래?
그렇다면 좋은 소식은 아니겠구나. 널 놓아주려고 했었단다.
내가 또 속을 것 같아?
저런, 마음대로 생각하렴. 그러고 보니 내가 다른 세계로 가게 되어서 한동안
그게 무슨 소리지?
혼자 이 고요한 어둠 속에서 영원처럼 흘러가는 시간을 마음껏 즐기렴.
나가고 싶어! 나가고 싶다고!
네가 알던 세계가 아니어도 나가고 싶니?
그딴 거 알게 뭐야! 이 지긋지긋한 곳만 아니면 어디라도 좋다고!
그렇다면 나와 함께 새로운 세계로 가자꾸나. 네가 원하는 모든 파괴를 허락해주마. 나를 닮은 괴물, 새로운 유희를 기대하마.
아주 오랫동안 꿈꿔왔다. 날개를 펼치며 날아오른 파괴의 시간만을!